잠깐만. 그게 아니고 우리 파스텔 나이 너무 많이 먹었다. 그래서 엄마가 걱정이 많아. <laughs> 응? 아이고 내 새끼. 응? 엄마한테 모든 마음을 다 주고 있는데 그치? 올롤롤롤. 또 봐라 또. 또 봐라 또. 또. 앙앙앙앙앙. 앙앙앙앙앙. <laughs> 응? 파스텔이 엄마가 가만보니까 엄마 나이 든 건 생각 안 하고 <laughs> 우리 파스텔 나이 든 것만 생각하고 있더라고. 그래서 엄마가 많이 속상하다. 네. 응. <laughs> 이뻐. 얼렐렐렐렐. 얼렐렐. 아, 아파 또. 응? 아무리 좋아도 조금만 무세요. 아줌씨, 아줌씨, 아줌씨. <laughs> 그래서 엄마 가는 세월은 필요 없는데 너희들 가는 세월 이렇게 마음이 아프냐? 태! 파스텔! 태! 토닥토닥. <laughs> 그랬어? 옳지. 아이고 내 새끼들. 그 엄마 생각은 안 하고 너희들 생각만 하다 보니까 엄마는 나이 들었다는 생각을 못했다. 파스텔. 우리 파스텔. 근데 아직까지 이쁜 애기니까. 아직까지는 한 30대 초반? <laughs> 30대 초반이라 하기에 갈까요? 어디 갈까요? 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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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지. <laughs> 야, 내 새끼. 응? 어이구, 아이고, 머리 아파. <laughs> 이해돼. 엄마하고 오랫동안 있으면 돼. 딴 건 생각하지 말고. 어이, 어이, 어이. <laughs> 아이고, 내 새끼. 아야. 그 달림이가 너무 힘들게 하지. 응? 응, 학부모 면담한다고 생각해. <laughs> 미안해. 일 좀 해줘. 애기라서 그래. 너무 많이 깨물고 그래서. 어쩌죠. 어쩌죠. 아가씨 이제 그만하세요. 나는 너 아줌마라 싫어. 그건 아니고 아줌마라고 얘기하기 싫어. 우리 파스텔은 아가씨예요. <laughs> 파스텔 망치 버리고 이걸 한다고? 아이고, 이거 엄마 한 달 전인가 사온 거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이제 한 건데. <laughs> 미치겠다. 먹고 싶어. 하기사 우리 파스텔이 길생활을 좀 했다 그랬지. 망치는 놔두고. 알아서 둘 다 다 해. 파스텔 둘 다 다 해. 알았어. 이것도 놔두고 이것도 놔둘게. 우리 파스텔 다 해. 아이고, <laughs> 못 살겠다. 우리 딸내미. 공주야, 너무 좋아. <laughs> 가까이 갖다 줘? 알았어, 알았어. 너무 좋아. 좋아하는 망치랑 있으니까. 이거 한 달이가 넘었을 때 엄마 바로 먹지를 못해가 조금밖에 못 먹어가지고 냉동실 넣어놨던 건데. 야, 그것도 엄마한테 다. <laughs> 네가 길생활을 조금 오래 하긴 했는갑다. 그 짠맛 같은 거 알고 있는 거 보니까. 알았어, 엄마 다 안 버릴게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안 버릴게, 안 버릴게. 둘 다 여기 놔둘게. 자, 파스타 다 해라. 그것이 뭐라고. 좋아. <laughs> 아니, 안 웃을게, 엄마. 너무 좋아서 그래, 엄마는. 너무 좋아. <laughs> 저 오른발, 저 애기 직설적으로 하는 거는 뭐냐면은 너무 좋다는 거거든요. 침대보 좀 전에 가라는데, 우리 네로가 또 오줌 싸가지고. <laughs> 아, 어이, 어이. 그래서 이거 손만 대도 난리 나. <laughs> 응? 아니, 아니. 냄새 나서 엄마가 조금만. 아, 냄새 괜찮네. 그래, 오늘 둘 다 다 해. 파스텔. 에이, 기분이다, 막 그냥. 다 해라. 고마워. 뭘 또 고마워. 아니야, 엄마는 좋아. 파스텔이 너무 좋아하는 거 다 갖고 있었어. 어떻게, 이거 하나, 둘 중에 하나는 버릴 생각 없어? <laughs> 망치 중에 아니면은 그 족발 중에. 족발, 이거 족발이라고 해야 되나? 아, 어.
둘 다 갖고 싶고? 알았어. 우리 파스텔이 처음으로 욕심낸다. 어? 돼. 알았어, 알았어. 엄마 아무것도 안 할게. 우추, 파. 사랑하는 망치. 어. 알았어. 자, 이것도 놔둘게. 족발도. 다 네 거다.